자, 우엉. 야, 우엉 삼을 이렇게 딱 사가지고 이러면 잡사봐야 참 이거 또 기가 찹니다 이거. 아,
아,
<laughs> 어머니가 이거 뭐 삼 사시는 걸 좋아하십니다. 아, 다시마 사가지고 이래 또 우엉삼 요것도 기가 막히거든요. 자,
막장.
아, 이거 막장. 막장을 딱 건지가, 자, 요놈도 바로, 자, 토스 바다가 바로 입으로. 음. 안녕하세요, 야미 여러분. 여기는 수성구 파동입니다. 파동. 가창 가는 길에 있는데요. 여기 버섯찌개 아주 맛있게 하는 맛집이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다래식당입니다. 자, 같이 드시러 가시죠. 야미 고! 아, 한번 보시죠. 와, 반찬 여러 가지 막 푸짐하게 나옵니다. 자, 메뉴를 한번 보시죠. 깻잎, 가지, 열무김치, 멸치, 다시마, 고등어 구이,
우엉.
우엉삼, 아, 그 다음에 요런 젓갈류도 있고요. 저거는 뭐고, 나물, 김치, 감자, 고추튀김, 어, 고등어, 계란찜. 자, 오늘의 주 메뉴 버섯찌개입니다. 버섯찌개. 자, 그리고 요거는 버섯 무침, 버섯 무침. 자, 적정량을 들어가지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다. 자, 버섯찌개. 먼저 국물을.
짭조름하니 맛있나? 응.
와, 야, 버섯, 버섯 향이 막 진합니다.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네. 응. 무슨 무, 무침이 끝내준다, 이거.
오, 우엉. 야, 우엉 삼을 이렇게 딱 사가지고 이러면 잡사봐야 참 이거 또 기가 찹니다 이거. 아,
아,
<laughs> 어머니가 이거 뭐 삼 사시는 걸 좋아하십니다. 아, 다시마 사가지고 이래 또. 자, 와.
자, 저도 다시마 삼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렇게 해가지고, 야, 저 특제 소스 양념장을 딱 찍어가,
응, 요거 양념, 요거 양념장이야. 색깔.
자, 바로 토스 받아서 한 입에. 아, 요 우엉삼 요것도 기가 막히거든요. 자,
막장.
아, 이거 막장, 막장을 딱 건지가, 자, 요놈도 바로, 자, 토스 받아가 바로 입으로. 음, 자, 깻잎, 김치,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야, 요, 요것도 참 오랜만입니다. 어, 또. 음, 진짜 집밥이다, 집밥. 와. 자, 이거는 버섯 무침, 요 각종 버섯이 요렇게 들어가 있고, 배도 들어가 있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에.
이름이
음,
배를 무침.
요 고등어도 간이 짭조름한 게 딱 맛이 맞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음, 음, 밥도둑이다, 밥도둑 이거. 와. 음, 음, 요거는 명란젓, 명란젓인데, 음, 별로 안 짭고 맛있다. 음, 와, 밥을 한 공기 더 시켰습니다. 저 웬만하면 한 공기로 끝내는데 한 공기 더 시켰습니다. 야, 진짜, 진짜 집밥이에요, 집밥. 와, 깔끔한 가정식 집밥. 버섯 무침, 버섯찌개, 요것도 소고기 들어가가지고 소고기국도 비슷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따, 음. 자, 여기 물도 오찬물입니다. 오찬물, 보리차. 야, 구수하이. 아, 좋다. 자, 야미 여러분, 정말 맛있게 알뜰하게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정말, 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예, 예.